유 의원님이 소속돼 있던 새누리당이 과거에 북한에 돈 주고 총 쏴달라고 한 일이 있죠. 총격전 해달라고.
예.
지금 분열돼 나온 개혁보수신당. 저는 그걸 보면요. 아, 또 거짓말 하는구나. 아까 보수 말씀하셨잖아요.
예.
저는 진짜 보수적 행위를 하느냐. 제가 유 의원님한테 딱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그거예요. 아까 그 안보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.
예.
유 의원님이 소속돼 있던 새누리당이 과거에 북한에 돈 주고 총 쏴달라고 한 적 있죠. 총격전 해달라고.
예.
예를 들면 그런 거. 병력비, 방위비리 이런 것도 많고요.
예.
정말로 말은 안보 안보 하는데 실제로는 제가 보기에는 안보를 정략에 악용한 대표적인 집단입니다. 그리고 의원님은 그 집단이 그러고 있었으니까 거기서 나와서 새로운 보수를 만든다고 하시는데 얼마 전에 보니까 문재인 민주당 전 대표 보고 뭐 생각이 도대체 뭐냐라는 식의 제가 보기엔 명백한 종북몰이 하셨거든요.
대구까지 진실이 퍼지게 구독, 좋아요.